할렐루야! 지금은 팔월 구일 토요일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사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스가랴 일 장부터 육 장까지 나타난 여덟 개의 환상 중 다섯 번째 환상으로 스가랴가 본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의 환상을 하나님의 천사가 설명해 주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자마자 성전 재건을 시도합니다. 그들은 이 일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자 자신들의 신앙의 회복을 위한 일, 또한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 꼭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큰 장애물에 부딪힙니다. 당시 전 세계를 제패하고 있었던 페르시아의 제왕 아닥사스다 왕이 이를 반대했고 또 그 주변의 다른 국가들 역시도 성전 재건을 반대하며 방해한 것입니다. 이러한 방해로 인해 그들은 십육 년 동안 아무 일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스가랴에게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사장은 다른 환상들과 달리 스가랴가 보고 있는 환상이 무엇인지 질문하면서 시작합니다. 이에서 삼 절에서 스가랴는 자신이 보고 있는 환상을 천사에게 말해줍니다. 이에서 삼 절입니다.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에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아멘. 등잔대는 모세의 성막과 솔로몬의 성전에서도 여호와의 임재를 상징하는 중요한 성물이었지만 스가랴가 본 등잔대의 형상은 특이했습니다. 그 등잔대 전체가 금으로 이루어져 있었고 각각의 등대에 심지 역할을 하는 일곱 개의 돌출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양 옆에는 두 감람나무가 있었습니다. 스가랴는 이 환상이 도대체 무엇인지 천사에게 묻습니다. 천사는 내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라는 말로 시작하여 스가랴에게 환상을 설명해 줍니다. 이 말씀은 스룹바벨을 향한 여호와의 말씀이었습니다.
스룹바벨은 바벨론 일 차 포로귀환 시 이스라엘의 지도자이자 총독이었고 하나님의 성전 건축 재건의 최고 책임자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스가랴를 통해 육 절의 말씀으로 성전 건축을 하는 스룹바벨을 격려하십니다. 성전의 재건과 유다의 회복은 스룹바벨이나 백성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영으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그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구 절에서는 스룹바벨이 주도하는 성전 건축이 완공될 것임을 재차 말씀하고 계십니다. 스룹바벨의 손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을 때가 주전 오백삼십육 년이었습니다. 이제 십육 년이 흐른 후 공사를 재개하는 중 비록 또 다른 방해의 세력을 만났지만 하나님께서는 스룹바벨의 손을 통해 성전 건축을 완공하도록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십 절입니다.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아멘. 스룹바벨이 짓게 될 성전은 힘든 상황 속에서 지어졌기 때문에 그 규모나 화려함은 과거 솔로몬의 성전보다는 확실히 작고 초라했을 것입니다. 때문에 당시에는 이것을 영광스럽게 보기보다는 작은 일로 경시하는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일은 작은 일로 경시해도 될 만한 일이 아니라 앞서 이사야에서 선포된 새 출애굽을 위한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신내교회 성도 여러분, 혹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기도하고 실행했지만 큰 장애물을 만나 어려움을 당한 일이 있으십니까? 오늘 함께 나눈 스가랴 사 장의 성전을 건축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런 경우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스가랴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어떤 자세와 마음가짐으로 주님의 일을 해야 되는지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인간적인 힘이나 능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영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오직 주님을 의지할 때 가능합니다. 큰 반대에 부딪혀 낙심하고 실패로 돌아갈 것 같았던 성전은 사 년 만에 완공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어진 성전은 위대한 미래를 시작하는 하나님의 사역이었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을 기억하며 언제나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에게 맡겨진 각자의 사역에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